인슐린 저항성이 있으면 정제 가공 탄수화물을 피하는 식이가 우선적으로 필요하고요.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면서 야채와 채소를 포함하는 단백질, 지방을 골고루 먹는 건강한 식이를 해야 살이 빠진다고 하죠. 그런데 인슐린 분비가 제 몸에서 많이 되는지, 혹은 제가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지, 혹은 저혈당이 오는지 검사 없이 도대체 어떻게 아냐고요. 제가 오늘 심플하면서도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You've tamed the voices in your head. You've put your courage to the test, laid all your doubts to rest.
안녕하세요, Danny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다이어트에서 아주 중요하다고 하죠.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설명드리면, 식사 후에 소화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제 세포로 전달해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인슐린이 분비돼야 합니다. 분비된 인슐린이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에너지원이 되는 영양소들을 제 세포 내로 운반하지 못하고, 에너지는 에너지대로 못 만들어내면서 에너지로 만들지 못한 영양소들은 지방으로 바로 전환되어 살이 더 찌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뭐 살만 찌게 되면 살은 나중에 빼도 되는 것이잖아요. 근데 인슐린이 제 기능을 못하는 인슐린 저항성은 성인에게 있어 당뇨 전 단계와 그리고 지방간으로 가는 필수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위험한 것입니다. 만일 지금이라도 여러분이 식사를 하시면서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는지, 혹은 인슐린이 분비되어도 그 인슐린이 그 역할을 하지 못하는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지, 그리고 식사를 한 후에 오히려 너무 많은 인슐린이 분비되어 저혈당을 느끼는 구간이 정말로 깊게 되는지 정밀한 검사를 하지 않아도 증상만으로 어느 정도 판별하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Your mind is clearer than before. Your heart is full and wanting more. Your future's at the door.
만약에 제가 밥을 막 먹고 나서요, 더 피곤하다고 느끼면 저희가 보통 일반적으로 점심 식사 후에 느끼는 식곤증이 아니어도 인슐린 분비가 정상보다 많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이렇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이렇게 인슐린 분비가 정상보다 많아지게 되면 이에 익숙해져서 인슐린 분비가 많아도 그 인슐린이 기능을 하지 못하는 인슐린 저항성이 오게 됩니다. 밥 먹고 나는 더 힘들고 더 피곤해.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만약 인슐린 저항성이 있다면 다시 인슐린이 잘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하겠죠. 인슐린 저항성의 원인이 되는 과도한 인슐린 분비를 줄이기 위해서는요, 정제 가공 탄수화물을 줄이고요. 그리고 정제 가공 탄수화물이 아니어도 단순당이나 단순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이나 지방을 고루 충분히 먹어서 인슐린 분비가 줄고 인슐린이 잘 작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식사나 간식을 먹고 나서 제가 에너지가 막 너무 증가한 것처럼 힘이 갑자기 나는 것을 느낀다면 이는 저혈당 증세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영상은요, 제가 저혈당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에너지 대사와 관련해서 설명한 오른쪽 카드의 영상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식사나 간식을 먹고 난 후에 더 힘이 난다면 이건 저혈당 증세고요. 이런 경우에는 간헐적 단식은 절대 절대 삼가해 주세요. 뇌에 치명적입니다. 간헐적 단식 전에 인슐린 저항성과 민감도를 조절해서 저혈당 증세를 느끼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저혈당 증세가 있다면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에서 벗어나 당을 처리하려고 하는 인슐린으로 인해 저혈당 구간이 깊게 빠지는 것을 단백질과 지방으로 메꾸어서 우리 뇌에 무리가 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식사를 하고 나서 급격히 에너지가 솟았다가 갑자기 피곤해지는 저혈당 증세와 그리고 인슐린이 많이 분비돼서 인슐린 저항성을 동반하는 고혈당이 같이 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래서 저혈당, 고혈당, 저혈당, 고혈당 이렇게 퐁당퐁당 당이 잘 관리가 안 되는 사람들은 살을 찌는 것도 그렇고 살이 잘 안 빠지는 것도 문제지만 뇌에 안정적인 에너지를 주지도 못하고 뇌 염증 반응을 가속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오늘은 좀 짧죠? <laughs> 그럼 올바른 정보를 찾는 이들에게 저의 정보와 건강한 삶의 방향을 제시하길 바라고요. 제가 이 정보를 지속적으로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다른 추천 영상들도 꼭 잊지 말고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Give it all you got. No hesitating. You've been waiting all your life.